이게, 아니, 이게 탑 보는 아들이 하이 포스트에 공을 좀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조금만 내려주세요.
3점 벌써? 이제 뭘 먹고 했지?
아, 이제 더 실점하면 안 된다. 이제 빨간색 실점 그만, 금지. 안 돼, 안 돼. <laughs>
11!
괜찮아, 그렇지. 실점 금지, 실점 금지. 나이스 파울, 나이스 파울. 다 끊어. 파울로 다 끊어, 파울로 다 끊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laughs> 끝, 끝, 끝. 어, 끝. 경우에서 끝. <laughs>
일단 해결이 한 명
야. 좀 넣는디. 아. 야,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리액션은 뭐 KBL 감독급이네.
아씨. 잘 넣노. 저희가 B, B, B 확정. 오, 씨. 개도, 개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농락. 어!
에이스 킬러.
아, 이 83맨들 무섭네. 다 지기네. 1등, 1등. 수장, 수장. 최승도 사단. <laughs> 최승도 사단. 오버타임.
형님, 지훈 씨가 얼마나 사람들의 원성이 그렇게 자자하는
지훈이 형이?
멧돼지처럼.
아, 그날 엊그제요?
지훈이랑 주행님이랑 주행님 trash talking 엄청 셌다며.
그렇지. 아, 그냥 항상 말이 많아요, 형님.
이루 씨가 그 화가 나가지고 집에 갈 때 그 애가 놀래가지고 아빠 화났어 이러면서.
예. 아. 이게 진짜 피곤합니다.
원래 나이 먹으면 힘들다 이거.
그거는 맞지, 맞지, 맞지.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laughs> 카메라 얘기하기. 오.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야,
오, 배재호 6점째.
존나 잘한다, 배재훈.
존나 잘한다.
오늘 컨디션 좋다던데. 걔 악재였는데, 악재.
재훈이 3월부터 농구 적응하더라.
예?
3월부터 농구 적응하더라. 군대는 아니고 뭐 대학 다닌다던데.
아, 어디로 형님?
뭐 아침 8시부터 수업이야.
무슨 대학교 형님?
뭐라더라? 특수
아,
저한테 승각이 대학교 이런 거 아니다.
기술 배우는 거 같은데.
나이스 패스. 아, 터치 아웃? 아, 파울인가?
원샷 아닌가?
터치 아웃인가 봐요. 찬스! 배재훈!
아, 까비.
아,
쫄았다, 쫄았다, 쫄았다.
그냥 올라가지.
아, 근데 개명이 앞에서 올라가기 쉽지 않다. 재훈은 안 나오잖아. 개명이가 나오려고. 분위기가. 개명이가 한 190, 180,
아, 180 초반이야, 180 초반.
180.
수명보다 작아요, 형님. 이 빵이 커서 그렇지.
안 추워요? 안 추워? 안 추워요. 없어. 사람들이 아까 덥다 그래가지고 안 덥거든.
아, 춥나? 어. 추우면 키라. 니가 돈 낸다, 이가. <laughs> 니가 돈 내는데 니가 키고 싶으면 키면 되지.
회장님 화났다. 회장님, 회장님. 아니, 동네 오, nice.
시현이가 뭐 한번 돌려야 된다.
그러니까.
Good shot! 회장님 나이스!
말렸다, 말렸다. 아!
아니, 왜 뒤로 돌면서 뛰는 골대 방대방으로 뛰는 이유가 뭔데?
아트, 아트, 레이업 아트.
이게 재현이가 아주 솔직해서 그래. 아, 나는 슛 쏠 생각이 아예 없다 이런 거.
쌍용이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자! 가자!
아, 아씨. 아, 존나 이상한 거 본 것 같습니다. 뭔가 이상한 걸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누구보다도 열심히 한 안경 선배가 더 치는다.
짤 쪄가지고 좌우로 올려줘야 되겠네.
근데 나 회장님 공생활 조심하잖아. 지금 안 그래도 그 자울에 회장 연임 지금 있어가지고.
걱정이다.
저 뗀 것 같던데.
이 정도면 복지 아이가 이제.
원래 성경이 마음 편하게 연임하시려고.
그냥, 그냥 살자각, 살자각. 연임은 살자각. 세다, 세다. 다 됐다, 시간.
그렇죠.
동점, 동점.
일단 기본적으로 농구에 미쳐 있어야 이 시간에.
자야 돼.
맞아요.
오.
농구가 장난이가!
야, 야. 오, 오, 아, 어. 이.